자, 녹화도 되고 있고요.
네.
뭔가 편하게 뭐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월곶생활문화센터 꽃을 그리다 수채화 수업 네 번째 해바라기 그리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혹시 댓글을 만약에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기에 있긴 하는데 이렇게 가로 세로로 보셔도 돼요.
네. 네.
만약에 그게 올라온다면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물어볼 수도 있는 거니까.
아, 네, 그렇죠.
네.
혹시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해바라기 그리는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스케치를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먼저 그려왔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오늘은 스케치 없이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는 날인데 해바라기의 위치만 먼저 정하고 그 다음 채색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큰 원이 그려져 있으면 여기에 해바라기의 까만 가운데 부분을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해바라기의 위치를 정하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의 위치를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채색을 하면 돼요. 그런데 해바라기에 꽃잎이 굉장히 노랗고 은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가 진한 경우에는 물감 위로 연필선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살살 깔끔하게 좀 지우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거의 나만 알아볼 수 있게 스케치를 지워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에다 바로 시작을 할 건데 처음 그리시는 분들은 연습이 필요하니까요. 이렇게 작게 연습을 한번 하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나눠 받으신 엽서 크기 사이즈 종이에 일단 해바라기를 먼저 따라서 그려보세요. 붓은 10호짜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10호, 10. 오늘 사용할 색깔은 레몬색, 노란색, 개나리색, 꽃잎에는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레몬색에다가 여기 처음에 두 가지 색깔 있잖아요. 그 다음 노란색을 살짝 섞어서 물을 듬뿍 타주셔야 돼요. 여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꽃잎을 하나하나 그려주면 돼요. 근데 물이 좀 촉촉히 있어야 합니다. 물이 너무 많네요. 꽃잎은 좀 너무 똑같은 모양으로 하지 마시고 막 꾸불꾸불하고 좀 자유롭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바라기 한 송이가 그려졌어요.
여기에 좀 진한 노란색으로 가운데 부분, 끝부분, 그리고 살짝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은 첫 번째 밝은 색깔의 꽃잎을 쭉 다 그려볼게요. 붓이 너무 커서 6호짜리로 바꿀게요. 6. 꽃잎의 끝부분은 가운데 동그라미 안으로 들어가게 그려주세요. 또 이렇게 꽃 한 송이가 그려졌고, 여기에 진한 노란색으로 가운데 끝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꽃송이를 또 그려볼게요. 여기 또 이렇게 손이 막 묻어버리면 그림이 다 번지니까 그림을 돌려가면서 그리시면 돼요. 어머! 아이고, 방금 시계가 떨어져서. <laughs> 이 꽃잎을 그리실 때 물기가 너무 없게 그리면 이거 그라데이션을 넣을 때 번지지가 않고 그냥 얼룩이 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물기가 촉촉히 있는 게 좋아요.
그 다음 꽃도 그려보겠습니다. 꽃잎의 크기는 제각각이고 약간 방향이 막 삐뚤삐뚤해야 더 그림이 재미있게 나와요. 마찬가지로 끝에 톡톡톡. 벌써 이렇게 해서 네 송이의 해바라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지금 이 네 송이가 다 마르지가 않아서 겹치는 부분에 있는 애들은 좀 빼놓고 건너뛰고 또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이쪽에 작은 꽃송이 하나를 그리려고 했는데 위치가 좀 애매해서 살짝 변경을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정면으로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누워있는 꽃송이를 그려볼게요. 위에 쪽은 똑같이 그리시면 되고 아래쪽을 좀 짧게. 약간 위를 보고 있는 꽃이 모양이 다르죠. 정면인 꽃송이랑 위를 보는 꽃이랑 살짝 납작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꽃을 타원형으로. 이쪽에도 그려볼게요.
끝에는 색을 칠하면서 더 뾰족하게 칠해주셔도 돼요. 해바라기가 약간 끝에가 막 이렇게 이렇게 좀 뻗쳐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좀 더 꽃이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 그리시면서 스케치는 계속 수정을 하셔도 되고요. 저도 지금 여기 위치가 좀 이상해서 이렇게 작은 거 하나를 그리겠습니다. 오늘 해바라기는 그리는 게 어렵진 않은데 좀 반복 작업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하시다 보면은 해바라기 그리는 게 많이 늘 거예요. 이제 저는 여기 이렇게 세 송이만 남았네요. 그리면서 위치를 조금씩 수정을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 두 송이를 그려줄게요. 이거 따라 하시는 분들은 저랑 똑같이 구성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꽃잎을 예쁘게 구성하셔서 그리시면 되세요. 근데 아마 좀 달라지실 거예요. 저도 똑같이 그리려고 해도 그릴 때마다 이게 많이 달라지거든요.
여기 마지막 남은 한 송이가 이제 있는데 이 자리에 여기에는 가운데 어두운 동그라미가 보이지 않는 그냥 완전 옆에서 보는 모습의 해바라기를 그려줄게요. 그냥 잎사귀를 끝에를 이렇게 모은다고 생각하고 그려주시면 돼요. 끝에를 좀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다른 거랑 똑같이 가운데 부분이랑 끝에 이렇게 톡톡톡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1차로 해바라기에 밝은 색깔 잎사귀 표현이 모두 끝났어요. 여기 제가 미리 만들어 온 설명이 있는데 이게 지금 거꾸로 됐는데 여기 1번에서 보면 밝은 색깔의 잎사귀를 모두 그리고 그 다음 그 뒤에 어두운 색깔의 꽃잎사귀를 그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어두운 부분을 해서 이렇게 해바라기 한 송이를 완성을 할 거예요. 이게 지금 댓글을 보니까 무슨 과정이시냐고 물어보셨는데 해바라기를 지금 그리는 중이고요. 이렇게 지금 잘 안 보이시나 봐요. <laughs> 조금 안 보이는 부분은 좀 상상을 해서 이렇게 따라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마른 부분부터 이 사이사이에, 꽃잎 사이사이에 어두운 잎사귀를 칠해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오늘 색깔 사용할 표를 보시면은 지금 밝은 색깔에는 여기 위에 두 가지 색깔을 섞었거든요. 그리고 밑에 이제 어두운 색 꽃잎사귀에는 이 두 가지 색깔로 꽃잎을 표현할 거고, 그라데이션 넣을 때에는 주황색을 살짝 넣어서 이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업할 때 보니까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묻히셔서 그대로 이렇게 종이에 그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